안녕하세요. 2025 하이러닝 활용 콘텐츠 공모에 참여한 곡정고등학교 교사 김현영입니다. 저는 지구 시스템의 전문가가 되어 탄소 중립 실천하기라는 주제로 과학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기후변화, 생물 다양성 감소, 그리고 이상기후, 이 모든 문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시스템을 더 깊이 이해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지식 전달로는 부족하며 학생들이 스스로 질문하고 토의하고 탐구하는 학생 중심 과학 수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이러닝 플랫폼과 생성형 AI를 활용하여 지구 시스템 전문가 되기 프로젝트 수업을 설계했습니다. 학생들은 온라인에서 AI를 통해 배우고 오프라인에서 친구들과 함께 토론하며 실제 문제인 기후위기를 해결하는 과학자가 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교사가 가르치는 수업이 아니라 학생이 주도하고 AI가 지원하는 학생 주도 수업을 하고자 하였습니다. 이 수업은 고등학교 통합과학원 교과 수업을 듣는 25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 단원을 기반으로 한 프로젝트 수업으로 총 3차시로 구성되었습니다. 첫 시간에는 학생들이 각자 지구 시스템의 권역별 전문가가 되어 생성형 AI 보조교사와 대화하며 기권, 수권, 직권, 세권, 생물권, 외권의 개념을 깊이 탐구합니다. 원모돔으로 돌아가 전문가로서 배운 내용을 공유하며 협력적 사고를 기릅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how, why, if 질문 만들기를 통해 학생들이 지구 시스템 내 상호작용을 어떻게, 왜, 만약의 관점으로 탐구하며 질문을 중심으로 사고를 확장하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마지막 시간에는 탄소순환을 주제로 실제 기후변화 시뮬레이션을 체험하고 탄소중립 포스터를 제작하여 발표합니다. 지구 시스템의 물질과 에너지 흐름이 나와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학생 스스로 연결 지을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이제 수업의 실제 장면을 중심으로 각 차시에서 어떤 활동이 이루어졌는지 구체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1차시 수업 열기 단계에서는 초성 퀴즈로 학습 목표를 제시하였습니다. 이때 하이러닝의 화면 필기 기능을 이용하여 학생들이 직접 주요 개념을 교과서에서 찾아 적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오로라 영상 시청 후 느낀 점을 자유롭게 나누는 시간을 통해 동기를 유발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자기 의견을 친구들과 공유하며 심미적 감성 역량을 기를 수 있습니다.
수업 실행 단계에서 학생들이 AI와 함께 지구 시스템의 5대 권역을 탐구하며 각 권역의 전문가가 되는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원모둠에서 각각 외권, 기권, 수권, 직권, 생물권 전문가로 역할을 나누고 전문가들끼리 모여 앉습니다. 각자 전문가 역할을 부여받은 학생들은 생성형 AI 캐릭터와 대화를 통해 맡은 권역에 대해 학습하도록 안내합니다. 이때 생성형 AI의 윤리적 사용에 대한 지침을 안내하였습니다. 학생들은 AI에게 기권이 사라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와 같은 질문을 던지며 탐구 기반 학습을 진행하고 이후 원모둠으로 돌아와 모둠원에게 공유하고 마인드맵을 완성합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협력, 창의성, 그리고 과학적 사고력을 함께 키우게 됩니다. 평가 단계에서는 개별 평가를 통해 학습을 점검하였습니다. 모르는 것은 질문하기 기능을 통해 교사에게 개별적으로 질문하도록 안내하고 오답률을 파악하여 부족한 부분은 보충 설명하였습니다. 1차시 수업을 통하여 학생들은 지구 시스템 전문가로서 책임감을 갖고 활동하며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에 대해 깊이 있는 학습을 진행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모둠 활동을 통해 협력적 의사소통 역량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2차시에서는 학생 주도 수업을 더욱 강화합니다. 수업 열기 단계에서 전시학습으로 내용을 복습하며 화이트보드에 마인드맵, 개념도, 그림 등 자유롭게 기억하는 내용을 표현하도록 하였습니다. 미러링 기능을 통해 학생들의 학습 정도를 파악하고 부족한 내용은 피드백하였습니다. 수업 실행 단계에서 모둠 활동을 통해 지구 시스템 권역 간 상호작용 사례를 탐색하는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때 학생들 각각 다른 색깔의 펜을 이용하여 작성하게 함으로써 무임승차 없이 모두가 협동할 수 있도록 제시하고 모니터링 기능을 이용해 학생들의 활동 진행을 파악하고 잘못된 부분은 실시간으로 피드백하였습니다. 하이러닝의 학생 뽑기 기능을 이용해 발표자를 선정하고 완성된 결과물은 발표하였습니다. 그 다음 개별 활동에서는 어떻게, 왜, 만약의 세 가지 틀로 질문을 만들며 과학적 사고를 구조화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만약 수권이 사라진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 기권과 수권은 어떻게 상호작용할까? 와 같은 질문들이 오가며 학생 스스로 과학 개념을 연결 지을 수 있습니다. 교사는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을 이용해 피드백하고 학생들은 서로의 질문에 자유롭게 답하며 질문 중심 수업을 완성해 갑니다.
평가 단계에서는 사전에 캔바 AI를 이용해 제작한 퀴즈 게임을 활용하였습니다. AI를 이용해 코딩을 하고 이를 게임으로 구현할 수 있는 플랫폼인데, 게임 후에는 성취율에 따라 지구 시스템 마스터 배지를 부여하여 학생들의 흥미를 유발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하이러닝의 웹 URL 기능으로 학생들은 별도의 검색이나 로그인 없이 게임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2차시 수업을 통하여 학생들은 지구 시스템 전문가로서 책임감을 갖고 더 깊이 학습하며 질문을 통해 과학적 사고를 구조화할 수 있었습니다. 3차시는 탄소순환을 주제로 실생활 문제 해결에 도전하는 프로젝트 수업입니다. 먼저 2050년 탄소가 과도하게 축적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라는 질문을 통해 현재의 문제 상황을 학생들에게 제시하였습니다. 학생들은 화면 필기 기능으로 질문에 대한 의견을 자유롭게 나누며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인식합니다. 수업 실행 단계에서 개별 활동으로 기후변화 시뮬레이션 사이트에 접속하여 해수면 상승이 도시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시각적으로 관찰하였습니다. 서울, 인천, 부산의 해수면을 중점으로 2030년, 2050년의 해수면 상승을 비교하고 지구의 온도가 2도 상승했을 때, 4도 상승했을 때의 해수면 차이를 비교하며 환경보호에 대한 문제 상황을 인식하였습니다. 또한 해수면 상승을 다룬 신문기사를 통해 의견을 나누고 탄소순환의 개념을 도입함으로써 온실기체인 이산화탄소를 줄이는 방안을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제시하였습니다. 그 후 모둠별로 지구 시스템의 권역 하나를 선택해 탄소 중립 실천 방안을 조사하고 포스터를 제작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사회적, 개인적 실천 방법을 고민하며 창의적인 메시지를 시각화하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또한 모니터링 기능을 이용하여 모든 활동에서 각 학생의 기여도와 활동의 진행 정도를 파악하고 실시간으로 피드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발표 활동을 통해 모든 활동의 결과인 포스터를 공유하고 동료평가 및 자기평가를 진행하며 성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프라인 공간에서의 순회 지도와 온라인 공간에서의 모니터링을 통해 학생의 구체적인 행동을 관찰하고 칭찬 포인트를 부여하여 기록하였습니다. 3차시 수업의 핵심은 학생이 지구의 문제를 해결하는 전문가가 되어 지식탐구에서 실천으로 나아간다는 점입니다. 학생들은 수업을 통해 과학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총 3차시의 수업 구성으로 지구 시스템의 전문가가 되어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과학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